아, 여보세요? 아우디죠? 아, 저 뭐, 잠깐만, 뭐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이 앞에 라이다 있잖아요, 라이다. 이게 이렇게 센서가 튀어나와 있으면은 당연히 사람들이 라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할 텐데, 이쪽은 지금 안에 손가락 넣어보니까 깡통이에요, 이거. 이 안에 비어있단 말이야. 모양만 이렇게 돼 있고, 얘도 또 라이다가 아니야. 그냥 레이더란 말이죠. 그러면은 굳이 이렇게 모양을 헤쳐가면서 그릴에다가 이렇게 두 발을 박았어야 되나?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차값이 1억 1천만 원인데, 어? 1억 1천만 원짜리 차에다가 이거 레이더 하나 박아놓고 라이다 두 개 있는 것처럼, 차라리 이렇게 할 거였으면 이 레이더는 안쪽에 들어가도 사실 상관없었잖아요. 이 아우디 그릴, 아우디 마크 뒤로 간다든가. 이게 지금 이렇게 흉하게 그릴 양쪽에 센서가 박혀 있는 거를 감수를 하려면 적어도 뭐 라이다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뭐 주행보조 장치가 제대로 좀 작동을 한다든가, 그러면 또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 적어도 차선 중앙 유지는 좀 해주던가. 1억 1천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차에 차선 중앙도 유지를 못하는 차가 요즘 세상에 어디 있냐고. 그리고 아, 잠깐만 기다려. 아, 나 할 말 더 있으니까. 그리고 이 도어 캐치 있잖아요, 도어 캐치. 이게 전자식으로 바뀐 것까지는 좋다 이거야. 어? 이렇게 딱 당겼을 때, 야, 열어줘. 이거 봐, 이거 봐. 어? 아, 진짜. 이 도어 캐치가 물리적으로 레버를 푸는 게 아니라 이걸 딱 당겼을 때 전자식으로 작동해서 문을 열어주는 거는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 안에서 문을 이렇게 열고 내릴 때, 이때 느낌이 정말 좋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만 탁 당겨도 버튼으로 인지해가지고 모터로 풀어주니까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우디 A8 때도 제가 굉장히 좀 칭찬을 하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기능인데, 이거는 한 박자 늦어 지금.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 성질 얼마나 급해요. 한국 사람들 이렇게 딱 당기면은 이 도어 캐치를 당기자마자 문이 바로 열리는 게 아니라 한 박자 늦게 떨어진다고. 그래가지고 어우씨. 그리고 또 문제는 그냥 열 때도 이렇게 한 박자 늦게 떨어지는데 닫고 나서 바로 열라 그러면은 이게 한 박자가 아니라 두 박자, 세 박자 늦어져요. 이걸 이런 식으로 전자식 도어 캐치를 쓸 거였으면 아우디 A8처럼 적어도 그 반응 속도를 다 해결을 하고 차에 넣었어야 되는 게 맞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 그리고 앞자리도 수납 공간이 부족하긴 한데 뒷자리 컵 홀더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무슨 스타벅스 벤티 사이즈 안 들어갑니다. 그란데도 힘들 것 같아요. 응? 아, 진짜 이게 1억이 넘는 차에 뒷자리 컵 홀더가 이게 뭡니까 이게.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컵 올려놓고 팔은 어디다가 걸으라는 거야 도대체. 아니 뭐 좀 대답 좀 해보세요. 어? 왜 말이 없어? 뭐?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다고?
지금 이 차량이 1억 1,600이요. 1억 1,600만 원짜리 차에 주행보조장치, 차선 중앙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아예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딱 하나 됩니다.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면서 달려주는, 이게 뭐 한국차, 뭐 베뉴 같은 차에도 다 들어가 있는 기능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좀 황당하고 어이가 없고, 네, 진짜 뭐 얼탱이가 없는, 네, 그런 뭐 시츄에이션이 아닌가 싶은데, 원래대로라면 이 아우디 Q8은 앞에 라이다가 들어가는 이제 센서 자리가 두 개 이미 자리를 잡고 있죠. 라이다가 두 개 들어가고 이제 위쪽에 카메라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레이더보다 한참 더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라이다가 앞에 어떤 차가 있는지 옆에 어떤 차가 있는지 저 먼 곳에 있는 상황까지 쫙 파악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 있는 카메라가 차선을 읽어주고, 그 두 개가 콜라보 돼서 센서 퓨전이 돼서 차에 신호를 보내주고, 그렇게 해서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는 주행보조장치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클래스의 단가가 비싼 부품들을 많이 사용한 주행보조장치가 원래 아우디 Q8에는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Q8 50TDI 한국에 들어와 있는 버전, 이 버전에는 앞에 라이다 케이스가 두 개가 있기는 한데 한쪽은 아예 깡통, 네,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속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어 있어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또 라이다가 아니라 그 안에다가 이제 레이더를 넣어놨다는 거죠. 뭐 어쨌든 간에 좀 부족하긴 할지라도 레이더도 있고 카메라도 있기 때문에 차선 중앙을 유지하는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충분한 하드웨어는 어쨌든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라이다가 빠지고 레이더가 한쪽에만 들어가 있는데 그마저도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는 기능 자체는 아예 활성시키지도 않았다는 얘기죠. 모르겠어요. 뭐 한국에서 이거를 판매하기 위해서도 추가적으로 어떤 뭐 인증 절차나 이런 것들이 필요했는데 그 인증을 통과하지 못했거나 아니면은 뭐 그 인증 비용이 아까웠거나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한국에서 이 50TDI를 구매하게 되면 동급 뭐 X5, X6, X7 그리고 뭐 GLE, 뭐 GLE 쿱 요 비슷한 가격대 레인지에 있는 차량들에 모두 들어가 있는 차선 중앙을 유지하는 기능이 아예 통으로 빠져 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외눈박이로 한쪽에 들어가 있는 레이더 하나 그리고 요 카메라 하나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앞차가 갑자기 급정거를 했는데 운전자가 차를 멈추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급제동 보조를 좀 해주고, 혹은 이렇게 stop and go가 작동하고 있는 도중에 엔진이 꺼져 있는데 앞차가 출발한다. 그러면 운전자가 출발하려고 엑셀을 밟기 전에 아, 앞차가 출발하니까 아, 우리도 이제 출발해야겠다라고 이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시동을 딱 걸어줍니다. 그때 레이더를 사용해요. 그래서 뭐 그거 말고는 없다. 이건 참 대단히 놀라운 부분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놀랍습니다. 아무튼 뭐 제가 아까 전화통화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조금 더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이 아우디 Q8이 Q7의 윗급이다, Q7보다 더 큰, 뭐 마치 X5가 있는데 X7 그 윗급이 나온 것처럼 더 상급 모델이 나왔구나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저도 그랬어요. 그럼 저거는 플래그십으로 나온 건가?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이제 X5가 있고 X6가 있듯이 이제 얘는 그냥 Q7의 이제 스포티한 버전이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Q7과 비교를 했을 때 뭐 전장도 동일하고요. 전폭이 조금 더 넓어지긴 했는데 이걸 뭐 실제로 실내 사이즈가 넓어진 건 아니고 차량을 조금 더 스포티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외부 패널들 때문에 네, 3cm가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휠베이스도 동일하고요. 그리고 X5, 6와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Q7에서 Q8로 오면서 이 높이 전고만 조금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즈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뭐 Q8이 가지고 있는 좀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물론 있는데, 자, 저희가 지금 뒷자리에 레카로 제로원 카시트 두 개를 걸어놨습니다. 차주분이 이번에 이제 쌍둥이 출산하십니다. 네. 그래서 차주분 저희 벌써 뭐 A5 두 대, 그리고 뭐 A8, 그리고 Q8까지 몇 대째 차를 너무 많이 협찬해 주셔서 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번에 저희가 두 대를 좀 따로 빼서 출산 선물로 이렇게 좀 드리게 돼서 차에 걸고 가고 있는데, 뭐 카시트는 그렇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셨을 때 이게 좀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카시트 두 개를 걸고도 좀 굉장히 넉넉한 뒷자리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뒷자리 공간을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타 브랜드들에 있는 이런 이제 스포츠 쿠페형 SUV, 뭐 X6, GLE 쿠페, 뭐 카이엔 쿠페 이런 차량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원래 베이스 모델에 비해서 전고 자체가 낮아지는 것도 있지만 또 뒤쪽 라인을 굉장히 극적으로 확 꺾어내리기 때문에 뒷자리 헤드룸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시트가 그만큼 아래로 더 파묻힌단 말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뒷자리에 앉는 승객의 이 legroom 자체가 허벅지 서포트가 안 되기 때문에 불편한 부분이 일단 생기고, 그리고 카시트를 걸었을 때 아이를 태우고 내리고 사람이 타고 내리고 할 때마다 좀 허리를 많이 숙여야 되고 좀 헤드룸도 부족하고 답답하고 좀 폭 파묻혀 있어서 뒷자리에 앉은 사람의 또 시야까지 답답해져 버리는 뭐 이런 문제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데 이 Q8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밖에서 봤을 때 뒷라인도 이렇게 좀 굉장히 이쁘게 꺾여 있기도 하고 Q7에 비해서는 전고도 분명히 낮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앉았을 때 뒷자리 공간이 답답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 Q8의 뒷자리 공간이 답답함이 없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외부에서 뒷자리 글라스의 그 각도, 형상만 보더라도 사실 확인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쿠페형 SUV들은 뒷자리 공간 그리고 roofline이 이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뒤쪽 도어 패널이나 뒤쪽 도어의 글라스 자체도 이렇게 좀 쪼그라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Q8은 글라스는 글라스대로 쫙 뒤에까지 끝까지 뻗어 있고 직선으로, 그리고 쿠페형 SUV들 중에서는 아마 그 뒷 도어 패널 자체도 <laughs> 가장 길 겁니다. 와, 이거는 분명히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는데 차 굉장히 또 길어 보이기도 하고, X6 같은 차량의 엉덩이를 봤을 때 와, 진짜 본격적으로 죽자고 달리기만 하자고 나온 차처럼 보인다고 하면은 Q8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뭔가 아우디 A8이 가지고 있는 그 중후한 맛의 그런 럭셔리함도 가지고 있고 스포티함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런 모든 디자인적인 장점들을 취하면서도 뒷자리 공간을 해치지 않았다. 네, 이 사이즈에 있어서 이 Q8을 칭찬해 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그 부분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뭐 호불호긴 합니다. 하지만 이 앞은 진짜 너무 못생겼다. 자, 이제 뭐 powertrain과 뭐 승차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봐야 될 텐데요. 당연한 얘기지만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진동, 그 디젤 차량 특유의 진동은 당연히 지금 이 차량이 주행거리 1000km밖에 안 된 새 차이긴 하지만 네, 그래도 당연히 그 불쾌한 진동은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정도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디젤 차량들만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그 벤츠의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에 비해서는 네, 당연히 진동과 소음이 좀 있는 편이긴 한데요. 그거는 뭐 네, 벤츠가 워낙에 사기 캐릭이기 때문에 네, 뭐 벤츠를 제외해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 디젤 엔진 특유의 진동과 그리고 디젤 엔진 특유의 그 가래 끓는 소리 있죠? 악셀을 딱 전개했을 때, 스로틀을 열기 시작했을 때, RPM이 쭉 올라가면서 힘을 받기 시작했을 때, 그때 차량 안으로 들어오는 그 디젤 엔진 특유의 그냥 그 디젤 엔진 진동 말고, 그냥 디젤 소리 말고 그 RPM 올라갈 때 힘 받을 때 나는 그 가래 끓는 소리 있어요. 그 가래 끓는 소리는 뭐 이제 현대 6기통 디젤들이나 BMW 6기통 디젤 뭐 얘네들이랑 그냥 뭐 비슷한 수준이다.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에는 뭐 말해 무얼 합니까? 네, 뭐 ZF 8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드러운 변속이 필요할 때는 한없이 부드럽게 오토미션 특유의 그 부드러운 변속감을 만들어 주기도 하면서 다이나믹으로 갔을 때는 이 변속 속도 자체도 굉장히 빨라지면서 기분 좋은 변속 충격도 만들어내 줄 수 있을 정도의 빠른 변속 속도를 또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직결감 당연히 좋고요. 다 좋은데 X6 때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는 하지만 이 차량은 스포츠 쿠페형 SUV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X6 같은 경우에 30D 차 너무 좋고 밸런스도 너무 좋고 운전이 너무 재미있는 차인데, 서스펜션이 제가 아무리 에어 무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재미있는 차량이라면 조금 더 하드한 승차감을 만들어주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러니까 차라리 에어 서스펜션을 포기하더라도 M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50D를 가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승차감 면에 있어서는 그래도 스포츠 쿠페가 가야 할 그 지향점에 조금 더 가깝게 세팅이 된 느낌이에요. 이 차량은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X6처럼 완전히 승차감 위주의 에어 서스펜션 세팅을 해놓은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상당히 하드해요. 물론 하드하다 하더라도 하드하면서도 에어 서스펜션의 장점은 얼마든지 운전하시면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컴포트 모드, 그냥 일반 승차감 모드에서도 Q7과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하드한 승차감을 기준으로 세팅이 맞춰져 있다. 그리고 여기서 아우디 Drive Select 들어가서 이제 다이나믹으로 바꿔주게 되면 에어 서스펜션이 다이나믹 모드에 맞게 일단 차고도 내려주고요. 차고도 제가 밖에서 봤을 때는 한 2, 3cm는 내려가는 것 같아요. 꽤 내려가요. 꽤 내려가서 우리 옛날에 왜 타이어랑 휀다 사이에 손가락 나보잖아요. 손가락 한 개 반에서 두 개 정도 굉장히 예쁜 차고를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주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도로를 그냥 달리는 도중에 이 노면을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많이 읽느냐, 이것까지도 바로 체감이 될 정도의 극적인 댐핑 압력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기본적으로도 하드한 쪽에 맞춰져 있는 에어 서스펜션 세팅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다이나믹 모드까지 세팅을 하게 되면 차고가 낮아지면서 진짜 정말 굉장히 단단한 승차감을 만들어준다. 물론 그러면서도 에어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고속으로 다니면서 이제 크게 크게 댐핑을 쳤을 때 이제 차를 딱딱딱딱 잡아주는 그 느낌 자체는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제가 출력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 얘기로 왜 넘어왔냐면, 지금 당장은 뭐 이 300마력에 가까운 출력에 60토크라고 해봤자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저 RPM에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빵! 빵! 그냥 때릴 때 이렇게 그냥 저속에서 토크발로 운전할 때 그냥 재미있는 정도지, 고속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사실 싱글 터보 디젤 엔진의 그 단점이 여실히 다 드러난단 말이죠. 딱 한 100km까지가 그냥 끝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2.3톤이 넘는 무게의 차량을 이제 뭐 100km, 뭐 150km 넘어서까지 쭉 한 200 넘어서까지 밀어줄 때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조금 너무 아쉬운 출력을 가지고 있다. 물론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이 녀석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하체의 세팅이나 어디까지나 스포츠성이 메인이 되어야 하는 차량의 컨셉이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무게 배분에 있어서도 앞쪽에 조금 더 쏠려 있는 상태에서 얘네가 워낙에 그 고속에서의 핸들링을 오랫동안 갈고 닦았던 애들이기 때문에 고속에서 딱 들어갔을 때 정말 민첩하게 안정적으로 딱 진짜 칼로 베는 듯한 그런 차선 변경, 그렇게 기본적으로 아우디가 고속에서의 핸들링이 굉장히 좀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아우디만의 그 고속 핸들링이 진짜 기가 막힌 그런 느낌이 이 차에서도, 이 덩치가 큰 차에서도 그대로 다 느껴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출력이 아쉽다라는 게 좀 더 크게 와닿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 출력 관련해서 뭐 이 차량이 48V mild hybrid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야, 그래도 디젤차고 싱글 터빈이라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그 모터가 뭐 출력 서포트 해주고 그런다던데 뭐 괜찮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지인분들도 계셨어요. 그런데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다 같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전혀 아니라는 거. 전혀 아닙니다. 전혀. 뭐 예를 들어 보자면 그 벤츠에서 사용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엔진 뒤에 이만한 모터가 들어가요. 그 미션 사이에 그 큰 모터가 시동을 걸기도 하고 끄기도 하고, 초반에 출력이 부족할 때는 그 48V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가능한 전기 터빈까지 전기로 돌려가면서, 그리고 엔진 뒤에 붙은 모터는 모터대로 또 출력을 서포트하고, 그런 식으로 진짜 마일드 하이브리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초반 터보렉을 보상해주는 여러 가지 느낌들을 진짜 정말 기분 좋게 느끼면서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라고 하면, 지금 이 아우디에 들어가 있는 48V mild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엔진 뒤쪽에 뭐 별도의 모터가 들어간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엔진 앞쪽 그 풀리에 묶여 있는 그 원래는 그 generator가 들어가잖아요. 원래 차량에 이제 발전기가 들어간단 말이죠. 그 발전기 자리에 조금 더 고성능의 모터 역할을 살짝 대신해 줄 수 있는 조그만 발전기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 다시 말해서 그냥 발전기가 좀 업그레이드 된 것 뿐이다. 그럼으로 인해서 체감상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거는, 원래는 엔진에 스타트 모터가 들어가잖아요. 스타트 모터가 요만한 게 들어가가지고 막 엔진 처음에 시동을 딱 걸면은 낑낑낑낑낑낑 하다가 시동이 딱 걸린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이제 48V 차량들은 이제 그런 게 없죠. 그 generator 자리에 들어가 있는 그 큰 모터가 그 녀석이 가진 힘으로 엔진 크랭크를 그냥 바로 휙 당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동 걸 때 누르면은 앞에 낑낑낑낑이 없어요. 그리고 시동을 걸 때 RPM이 이렇게 왕 하면서 높게 뜨지도 않아요. 그냥 시동 걸면은 그냥 버튼을 누르자마자 엔진 RPM이 한 <laughs> 700, 800개 딱 고정이 되면서 덜컥 이러면서 그냥 시동이 걸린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엔진 시동을 걸 때 굉장히 조용하게 진동이 없이 시동을 걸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말은 바꿔 말하면 stop and go를 요즘에는 차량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잖아요. 그 stop and go가 작동을 함에 있어서도 정말 말도 안 되는 부드럽게 꺼지는 시동과 그리고 또 부드럽게 걸리는 시동을 다 느낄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네, 얘도 253 AMG처럼 달리는 도중에 시동을 꺼버린다는 거. 근데 그게 뭐 253 AMG처럼 이제 막 100km, 150km에서도 그냥 맘대로 껐다 켰다 껐다 켰다를 계속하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상대적으로 좀 저속에서 항속 주행을 할 때는 네, 뭐 60km, 70km인 상태에서도 그냥 시동을 확 꺼버린다. 그리고 악셀을 살짝 다시 밟으려고 한다거나 앞에 레이더가 있기 때문에 레이더가 앞에 차가 좀 감지돼서 운전자가 악셀을 밟을 타이밍인 것 같다라고 하면은 다시 시동을 걸어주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stop and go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에 비해서 그 엔진 시동을 거는 것 자체를 스타트 모터가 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굉장히 빠르고 부드럽게 건다. 뭐 요 정도입니다. 이 차량에서 253 AMG처럼 마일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작동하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그 발전기 겸 모터가 출력까지 뭐 어떻게 서포트를 해준다? 뭐 말로는 그러는데 절대 몸으로 느낄 수 없습니다. 이제 아우디가 새롭게 적용한 이 실내는 제가 아우디 A8 리뷰하면서 정말 제가 뭐 반성의 의미로 고해성사까지 해가면서 광원이 직접 눈에 보이는 이 ambient light가 이렇게 화려하게 멋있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는 그냥 아우디 A8에만 국한해서 드렸던 말씀으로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A8에 비하면 이 직접 보이는 광원들의 수 자체가 훨씬 더 적어요. 뭐 사진만 비교해 보셔도 아시겠지만 A8 같은 경우에는 진짜 셀 수 없을 정도로 진짜 막 칼같이 쫙 다 그어놨었는데, 얘는 아무래도 그것보다 개수가 한참 줄어들기도 했거니와, 일단 기본적으로 이 도어가 아우디는 이 도어 디자인을 버린 줄 알았는데 아직도 계속 쓰고 있네요. 저 광활한 알칸타라 <laughs> 와 광활한 메탈, 약간 좀 텅텅 비어 보이는 이런 거를 뭐 아직도 계속 쓰고 있는데, 좀 도어 쪽 ambient랑 이런 것들이 아우디 A8에 비해서는 너무 떨어져서 뭐 A8 때문에 아우디 실내 인테리어에 대한 그 아우디 분위기에 대한 그 기대감이 한참 또 높아진 상태에서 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좀 실내도 기대했던 것보다는 별로다. 아, 네. 좀 이런저런 말씀들을 좀 많이 드렸는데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사지 마세요. 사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일단은 이 가격대에 빠지는 것들이 너무 많죠. 주행보조 장치도 사실 너무 크고요. 정말 괜찮은 하체 세팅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 너무나 괜찮은 하체 세팅으로 인해서 이 디젤 엔진에 대한 아쉬움이 더 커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뭐 디젤 엔진 자체가 사실 뭐 벤츠 직렬 6기통 디젤 정도의 퍼포먼스나 정숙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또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는 또 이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디자인만 보고 나는 편하게 탈래 그냥 연비도 좋고 라고 하기에는 승차감이 또 좀 하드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모로 이렇게 조합을 하나 저렇게 조합을 하나 좀 조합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
예, 그리고 또 이제 1억 1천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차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여러분 차주분 쌍둥이 출산 다시 한번 다 같이 축하해주세요. 네, 새 생명의 그것도 또 쌍둥이 출산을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레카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저희 회사가 지금 뭐 무슨 돈이 남아돈다고 이런 비싼 거를. 레카로 제로원 카시트는 그 카시트 브랜드들 중에서도 굉장히 그 하이엔드 꼭대기에 있는 카시트입니다. 비싸요. 또 뭐 당연한 얘기지만 유럽의 최신 카시트 안전기준 i 사이즈 같은 거 100% 다 충족하는 제품이고, 여러모로 또 뭐 기능적으로도 reclining 다 되고 360도 회전되고 또 그런 작동들을 함에 있어서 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되게 고급지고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하게 되기 때문에 뭐 하이엔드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뭐 조이나 레카로 이렇게 뭐 두 개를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뭐 둘 다 만져보고 둘 다 사용해봤는데 저는 레카로가 확실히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레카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무튼 그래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끝. 사지 마세요.